안녕하세요. 주식하는 치과의사 주치의입니다. 오늘은 이십 년 유월 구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도 매매가 끝나고 매매 일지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다들 매매 잘 하셨나요? 음, 저는 어제 수익이 나가지고 오늘 좀 연속으로 수익을 내는 걸 목표로 했는데 아쉽게 네, 손절이 나왔습니다. 손절은 뭐 할 때마다 항상 아쉽고 아프죠. 네, 그렇고 우선은 뭐 지수 얘기 먼저 하고 네, 종가 베팅에 대한 얘기를 매매 일지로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, 어, 지수는, 음, 코스피는 네, 이백, 이천백팔십팔 포인트, 이천백팔십팔 점 구이 포인트고 뭐 상승을 하다 약간은 주춤하는 모습인데 뭐 아직은 네, 뭐 아직은 나쁘지 않죠. 지금 뭐 일, 북한 뉴스 때문에 저는 아 이것도 주식이 또 갑자기 움직이나 뭐 주, 기사를 보니까 북한에서 되게 또 적대적인 어떤 표현을 많이 써가지고 예전에는 뭐 미국에서 한마디 하면 또 주식이 출렁거리고 북한에서 한마디 하면 뭐 미사일 쏜다거나 주식이 많이 빠졌는데 오늘은 뭐 제가 걱정했던 거랑 상관없이 뭐 주식은 일단은 올랐네요. 올랐고 코스닥도 칠백오십삼 점 팔이 포인트입니다. 지금 뭐 차트, 지수 차트는 되게 좋은데 지금 둘 다 전고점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큰 이슈가 없으면 아마 전고점까지는 가서 이게 칠백칠십인가요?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을 가서 이제 거기서 이제 맞고 떨어지느냐 뚫고 올라가느냐 그런 어떤 싸움이 될 것 같고, 우선은 오늘만 봐서는 지수는 뭐 크게 나쁘진 않다. 뭐 저는 손절이 나왔는데, 그리고 제가 가진 종목들 거의 다 빠졌거든요. 그래, 그래서 전체 지수는 뭐 마무리는 네, 플러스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지금 우선 지수는 이런 모양이고, 제가 이제 미증시는 또 상승을 한 걸 확인하고 이제 왔는데, 어제 제가 어, 인터플렉스 같은 경우에 처음에 삼 분봉으로 대응하다가 나, 나중에 엄청 올라가지고 아 십오 분봉 만들어지는 건 보고 대응을 해야겠습니다 라고 했는데, 그래서 오늘은 뭐 마이너스였지만 기다렸어요. <laughs> 기다렸는데 참 빠지, 빠져서 결국 손절을 했습니다. 참 뭔가 어렵다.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안 되고 <laughs> 저렇게 하면 저렇게 안 되고. 네, 신화인터텍 같은 경우에는 음, 제가 오늘 빠졌죠. 오늘 뭐 결론 종가는 마이너스 삼 점 육일 퍼센트로 빠졌고요. 십오 분봉 보면서 대응을 했는데, 그래도 이제 아 이거 너무 빨리 하지 말고 완성되는 걸 보자고 하다가 여기서 음봉, 그 다음 음봉, 또 음봉, 그리고 네 번째 음봉 여기서 이제 아 이거 손절선도 깨고 내려가 버려 가지고 여기서 마이너스 네, 손절을 했습니다. 손절했고 물론은 뭐 마이너스 하고 다시 올라오긴 했는데 결론은 더 빠졌죠. 빠져가지고 어, 아쉽게 손절이 나왔습니다. 음, 손절을 할 때는 항상 아, 이거 또 빨리 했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, 또, 또 빨리 수익 실현하고 나서 더 오르면 아, 이거 좀 더 끌고 갔어야 되는 게 아닌가, 항상 할 때마다 좀 헷갈리고 주저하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뭐 날이 아닌 것 같습니다. 날이 아니고 뭐 손절을 했으니까 좀 아쉬, 아쉬운 오늘 매매를 한 것 같습니다. 한 것 같고, 뭐 오늘은 날이 아니니 오늘은 손절을 했지만 내일은 또 수익을 기대하면서 일단 뭐 매매가 빨리 끝나서 차트는 빨리 껐어요. 차트를 빨리 끄고, 그래도 이제 매매는 또 계속 되어야 되기 때문에 또 점심 지나서 점심 지나서 한번 또 종가배팅 관심주를 찾아봤습니다. 네. 오늘의 종가배팅 관심주는 대륙제관입니다. 음, 오늘도 한 종목이죠. 네. 어, 여러 종목도 약간 유혹이 있었는데 저의 어떤 상황을 알고 한 종목을 또 해봤습니다. 어, 대륙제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약간 뭐 줄도 그어놓고 했는데, 우선은 지금 이백사십일 선 위에 있고요. 그리고 그 수급종가 지점님이 말씀하시는 여기 볼린저 상단에 지지를 받았어요. 여기 볼린저 이백사십일 선이거든요. 그래서 뭐 차트 위치는 약간 위에 있긴 한데 뭐 관-, 매매 매수 관점은 동일합니다. 장대 양봉이 어제 나왔어요. 어제 장대 양봉이 이십삼 점 구칠 퍼센트, 종가가 십육 점 칠팔 퍼센트 장대 양봉이 나왔고 거래대금이 삼백억 정도 실렸습니다. 뭐 오늘은 뭐 종-, 그 중간선까지 뭐 내려오지도 않았고 거의 시가에서 지지가 나왔는데, 오늘은 전일 대비 거래량이 십구 점 오삼 퍼센트고 음, 캔들이 장 캔들이 나왔죠. 막판에 좀 올렸는데, 어, 약간 뭐 좀 높은 위치긴 하지만, 네, 지금 여기, 여기서 보면은 하락 추세선을 제가 그어 바-, 봤는데, 이거를 보면은 여기 하락 추세선을 깨는 첫 캔들 양봉에서 뭐 매수해서 엄청 큰 수익이 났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, 항상 주식이 지나고 나서 보면 엄청 쉽고 그 순간은 어렵죠. 주식은 항상 지나고 나서 보면은 참 쉽다. 네, 이게 참 맹점인 것 같은데, 어, 일단 뭐 요, 이때 뭐 들어왔으면은 엄청 큰 수익이 났겠지만 이때는 뭐 제가 뭐 보지 못했고, 어, 오늘은 이제 항상 하던 매수 관점으로 장대 양봉 이후에 거래량이 준 작은 캔들이라서 매수를 해봤습니다. 어, 저가가 오늘은 오천이백 원인데 제가 오늘 이제 저가를 일단 그어놨긴 했는데 오늘 그 손절이 났잖아요. 그래서 손절이 났기 때문에 또 약간은 좀 소심해져야 되지 않을까. 이, 이 저가를 보면은 거의 뭐 오늘 종가 기준으로 거의 오 퍼센트 조금 안 되기 때문에 손절이 크죠. 그래서 내일은 물론 수익을 바라지만 혹시나 손절을 한다면 오늘보다는 좀 더 짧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. 네, 어제는 이렇게 음, 십오 분 안 기다리고 매수했다가, 아, 매도했다가 조금 후회해가지고 오늘은 기다, 기, 기다려 봤는데 또 오늘은 또 기다려서 더 손실이 났습니다. 음, 우왕좌왕하죠 또. 음, 참 주식이 어렵다는 걸 많이 느끼고, 항상 이제 매수를 하면서 손, 손실을 본다, 손절에 대한 생각을 항상 염두에 두고 내일은 조금은 짧게 손절을 잡고 한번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내일 한 종목이니까 한 종목이 마음은 편한데 수익이 나야 되는데 손실이 나면은 만약에 두 종목 했을 때 한 종목이 손실 나면은 아 다른 종목으로 뭐 만회를 해야지라는 마음이 있지만 한 종목이 한 종목이기 때문에 대륙제관은 꼭 네, 올라서 수익 실현을 꼭 하고 싶습니다. 아, 오늘 뭐 이렇게 저는 매매 끝났고 오늘 뭐 다들 고생 많이 하셨고 수익 나신 분들 많이 축하드리고 손실 나신 분들은 어, 또 에너지를 또 모아가지고 내일은 더 큰 수익 실현 하시길 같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매매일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